꿈이 자라고 행복이 시작되는 곳. 함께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곳. 그 모든 것이 가능한 이곳은 전라남도 교육청 광양평생교육관입니다. 전라남도 광양시 안산길 이십삼, 광영중학교와 광영근린공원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전라남도 교육청 광양평생교육관은 학생과 지역민들에게 배움과 소통의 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책, 전시 모든 것을 경험할 수 있는 평생학습 배움터. 교육관에서는 학생 평생교육, 지역민 평생교육, 성인 문해교육 등 다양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이들과 청소년들의 몸과 마음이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학생 평생교육 프로그램에서는 소도구 필라테스, 발레와 같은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역민 평생교육 프로그램은 문화예술, 건강생활, 직업능력 향상, 인문교양 등 다양한 분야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받을 기회를 놓친 만 십팔 세 이상 성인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는 성인 문해교육을 통해 초등학력과 중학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배움을 나눔으로 실천하는 사랑나눔 봉사단과 평생학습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수강생들이 배운 내용을 선보이는 소통의 장, 평생학습 한마당이 있습니다. 평생학습 한마당에서는 수강생들의 다채로운 공연과 작품을 관람할 수 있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독서문화 프로그램은 빛드림 도서관에서 매주 토요일에 운영하는 토요 책놀이 프로그램과 매년 도서관 주간과 독서의 달에 공연, 전시, 체험 프로그램 등 다양한 독서 진흥 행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모두를 위한 복합문화공간 빛드림 도서관입니다. 학생과 지역민 모두 자유롭게 책을 읽을 수 있는 빛드림 도서관에서는 도서들과 신문, 잡지 등 정기 간행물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빠르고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자동대출 반납기와 에이아이 추천도서 키오스크, 오디오북 키오스크 등 스마트한 독서 환경이 갖춰져 있습니다. 로비에는 매월 새로운 주제로 사서가 추천하는 북 큐레이션 전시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용자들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인 일반 자료실과 어린이 자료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친 일상 속 힐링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갤러리 휴입니다. 매월 새로운 주제로 열리는 전시를 보며 깊은 배움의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꿈과 미래를 함께 여는 평생학습. 전라남도 교육청 광양평생교육관이 언제나 함께합니다.